할렐루야, 오산침례교회 세교성전을 섬기는 노수화 집사입니다. 지금은 오산침례교회가 제공하는 일 분 기도 시간입니다. 하시던 일을 잠시 멈추고 김종훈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사랑 많으신 하나님, 오늘도 이 시간 주를 바라보며 주를 묵상하며 주께 기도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늘 우리의 위로가 되시고 지혜와 기쁨의 원천이 되시는 주님, 오늘 남은 하루도 주께서 내리시는 은혜로만 젖어 하늘의 힘으로 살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. 사방팔방이 다 막혀있다 해도 하늘은 열려있음을 기억하고 위를 바라보게 하시고 일생을 살기보다 영생을 사는 자로서 오늘 내게 있고 없음, 많고 적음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수명의 연장이 아닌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때로는 더디게 때로는 쏜살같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언제나 한결같은 시간을 우리에게 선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 시간을 창조적인 시간, 사랑으로 채우는 시간, 보람과 열매로 가득한 시간 만드는 일에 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. 때가 가오니 세월을 아끼게 해 주시옵소서. 여전히 우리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불평과 원망은 자제하게 하시고 내 인생의 밭에서 보물을 찾듯 감사와 행복을 찾는 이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연약한 육신에는 치유와 회복을 주시옵고 연약한 영혼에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주시옵소서. 가정에는 평안과 기쁨을 주시옵고 학교에는 지혜와 아량을 주시오며 일터에도 활기와 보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. 그 무엇보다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주님이 주시려는 것을 이 오후에도 풍성하게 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오늘 남은 하루도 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일 분 기도였습니다.